자, 들어가자. 야, 광산 왔다.
오늘은 강산을 가는 건가?
오케이, 야, 광산 왔다. 검도 받았어. 이제 간다.
어딜 가?
간다.
어, 어딜 가냐고?
광산.
오키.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끊기는 것 봐.
싸우자. 싸우자, 귀신아. 음, 이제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길이?
아, 이미 사다리 나왔어.
아, 그래? 야, 뭐 이렇게 많아, 뭐가? 어, 왜 한 방에 죽었어.
저 원래 한 방이야.
아, 그래? 귀여운 친구네. 오, 야, 이거 뭐냐? 보라색 광물도 있는데? 자수정.
자수정? 오, 그 내가 말했던 에비게일이 구한다는
오호. 내가 좋아하는 애가 누구였더라?
에비게일을 하지 않느냐, 너?
에비게일이었냐? 어? 뭐임?
오, 가죽장화.
오. 야, 야, 한번 보자, 보자. 기증하는 거 한번 보자. 야, 나한테 줘봐. 오호.
다시 말 걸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콜리플라워 씨앗?
이것도 번들 때문에 키워야 되는데 봄에 키울 수 있는 식물.
그래? 지금 하면 되냐?
그러니까 심으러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녹슨놈 하나 줄게. 둘이 합쳐가지고 각성이라도 해봐.
어?
둘이 합쳐가지고 각성이라도 해봐. 내가 녹슨검 하나 더 줄 테니까.
각성? 그게 뭐임?
그 땅 없음.
자, 개 맞을래, 너?
아, 왜 게임처럼 어? 합성할 수도 있지. 어, 합성해가지고 오성 어? 수면의 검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지 뭐.
그럼 너 합성 실패하면 너 실패되는 거니까 영광돼서 너 사라지는 거야?
어, 말을 너무 험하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여기서 낚시하면 특별한 물고기가 낚일걸?
특별한 물고기? 오, 야, 강철 소검 얻음.
아, 여기 특별한 물고기가 나올걸?
오,
높은 확률로 쓰레기가 나와.
그렇군.
오!
귀신 물고기?
귀신 물고기. 지하 호수에 발견되는 창백하고 눈먼 생- 생선. 어, 이거 뭔가 개비 쌀 것 같지 않음?
아니, 너 이거 안 봤냐? 너 해봤을 거 아니야.
예? 여기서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뭐야, 나 땅의 수정 얻었는데, 땅의 수정?
필요한 데가 있긴 한데 그렇게 많이 안 써.
음.
너 모아두면 쓸 데가 다 있어. 어? 안 돼. 충만 더 하면 되는데.
아, 잠깐만. 에반데? 빨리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아, 큰일 났다. 오, 나이스, 뭐야. 이걸 찾네.
이거 하나만, 라스트, 라스트. 야, 돌멩이 하나만 줘, 돌멩이. 돌 있는 거 가져봐. 이 계단 만들 기술.
오, 뭐야, 어떻게 했냐? 오호.
어, 뭐야? 야, 대초원에 이거 뭐냐?
어디 있는데?
주점에 게임 있음.
아, 진짜. 그 게임 속의 게임임.
오.
그거 은근 재밌는데.
아, 죽었어.
<laughs> 아이, 벌레네요.
아, 또 죽었어. 아이씨.
<laughs> 와, 덜덜 들어온데. 아, 맞다. 못 들어갈 걸 아마.
그래? 어, 뭐야?
달걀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하면 가면 돼.
아하.
어, 시작됐다.
얘 뭐 미니게임 있냐?
네, 달걀 찾는 걸걸 아마. 맞다, 왜 상점에서 아마 딸기 팔 텐데.
오늘 축제의 주요 행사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바로 달걀 사냥이죠. 달걀 사냥 시작합시다. 뭐야? 어디서 찾는 거야, 근데?
맵 전체요.
어, 찾았다, 한 개. 어, 저기 하나 더 있다.
아무도 모르는 것이야 와요.
몇 개 얻었냐? 오케이, 다섯 개.
안 돼, 이것만.
다섯 개. 아, 진짜. 아,
아싸.
근데 처음 치고 다섯 개면 잘했다. 장어다. 이거 무조건 장어다. 나이스. 이도 편집해주면 안 돼?
나 편집할 줄 몰라서.
아이씨, 금방 배워. 어.
뭔 금방 배워요. 여기까지 할 거임?
여기까지 해야지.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